자, 삼 다시 일 번도 볼게요. 십칠의 양의 제곱근. 그러면 얘도 똑같이 원래는 십칠의 양의 제곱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 바로 십칠의 제곱근인데 그 중에서 양수니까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만 지우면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영 점 오의 음의 제곱근 그럼 뭐야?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영 점 오가 되게 하는 수. 정수나 유리수 부분은 없잖아. 그지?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주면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오. 근데 거기서 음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는 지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오 이렇게 써주면 되고, 이분의 삼의 제곱근은 뭐야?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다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 쓰면 되고, 제곱근 이십육은 그냥 이십육에다가 루트만 씌워주면 되는 수라 그랬잖아. 그지? 그래서 루트 이십육이 되는 거다. 알겠죠?